한화이글스 손혁 단장님이 야구부장님과 인터뷰를 했죠. 인터뷰 내용 정리와 함께 야구놀자 생각을 덧붙여봤습니다. 먼저 손혁 단장님은 FA 계약과 질롱에 가서 선수들을 체크하셨다고 합니다. 장시환을 시작으로 채은성, 이태양, 오선진까지 부족했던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정말 스토브리그가 열리기 전부터 엄청나게 바쁜 하루를 보낼 것으로 추측이 되죠. 그 와중에 질롱에 가서 선수들 체크까지 숨쉬는 시간 빼고는 한화이글스 야구만 생각하시는 것 같네요. 한화는 1기, 2기까지 구분해서 질롱으로 보낼 정도로 열성적인데요. 스프링 캠프 느낌으로만 본다면 전력을 다하지는 않았을 텐데 그래도 질롱에서 잘 치고 잘 던지는 송찬의, 최지민 선수 같은 선수를 보면 우리는 왜 이런 선수가 없는지 부러운 마음도 앞서기도 합니다. 수술 재활에서 복귀한 반가운 양경모 선수도 있고요. 타격과 수비를 더 보강해야 하는 숙제를 안고 한국에 귀국한 선수들도 있죠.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를 통해서 모자란 부분 팍팍 채우고 리그 경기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WBC 명단 발표 현장에서 웃음거리가 된 상황에 대해서는 아쉽지만 현실이라고 담담하게 받아들이셨어요. 현장의 조소나 웃음거리로의 전락이 정말 가슴이 아프지만 빙그레부터 원년 팬인 제가 봐도 요즘 이글스는 왕년에 그런 힘이 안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인생의 그래프로 보면 최악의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 시기이니까 곧 떡상할 시점이 오지 않을까요? 어두운 터널의 끝엔 밝은 빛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선수들 더 힘내서 주눅들지 않고 경기를 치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동주와 정은원의 WBC 선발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는요, 정은원 선수는 기대를 안 했고 문동주는 1% 정도 기대를 했다고 밝혔는데요. 사실 정은원의 지난해 성적이 다른 선수를 뛰어넘을 정도로 월등하지 않은 것은 사실이었죠. 이루수에는 김혜성이나 메이저 출신 토미 에드번, 김하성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굳이 따지면 대표팀 옵션으로는 4옵션 이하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정은원에 대한 미발탁의 아쉬움은 저도 딱히 없었습니다. 대신에 문동주에 대해서는 상당히 아쉬웠어요. 이것도 뭐 지나간 일이고 성적이나 경험이 적어서 약관의 어린 투수 선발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에 대해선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손혁 단장님도 1%의 아쉬움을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래도 표현이 1%지 1%보다는 더 큰 아쉬움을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22시즌이 21시즌보다 퇴보했다는 의견에는요, 21시즌보다 정노하, 정은원, 노시환, 하주석이 부진했던 점이 컸고 외국인들의 부상, 킹험과 카펜터의 부상 이탈이 너무 컸다고 평가했습니다. 외국인 투수가 2명인데 5인 로테이션으로 생각을 해도 40%를 먹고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외국인이기 때문에 팀 전력 60%는 차지한다고 봐야겠죠. 이 선수들이 장기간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국내 투수진들로 한 시즌을 꾸려나가기에는 정말 힘에 벅찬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정노하가 21시즌처럼 활약을 보여준 것도 아니고요. 대신에 김인환 선수의 성장이 눈에 띄었다고 말씀하셨네요. 수베로 3년차 리빌딩 기조에 대해서도 질문을 받았는데요. 이제는 리빌딩이 아닌 리모델링, restructuring으로 가야 한다고 말씀을 바꾸셨어요. 이 부분은 손혁 단장님이 취임하시면서 이전에 올바로 작동되지 않았던 부분들을 바로 잡겠다 하셨는데요. 말씀은 유하게 표현하셨지만 전임 단장의 잘못된 유산을 바로 잡겠다는 뜻으로 들렸죠. 사실 리빌딩이나 리모델링이나 restructuring이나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단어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기존에 잘못되고 미진하고 부족했던 걸 바꾸겠다, 같은 의미겠죠. 한화는 항상 이런 것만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가 됐든지 간에 체질 개선 제대로 하셔서 화끈한 야구 보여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모습이 리빌딩이건 리모델링이건 restructuring이건 아무 상관없어요. 뭐가 어때요? 아무 상관없어요. 야구팬 입장에선 말이죠. FA 선수들 영입에 대해서는요, 이제 좀 구색을 갖추지 않았나라고 생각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원래 원했던 선수들 100%는 아니지만 70% 정도 채웠다고 하신 걸 봐서는 양의지 선수 영입으로 100%를 채우려는 의도를 가진 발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엄주석 선수 복귀 시점을 묻는 질문에는요, 즉답을 피했습니다. 사실 언제 복귀한다 안 한다 말하기도 어려운 질문이죠. 일단은 가진 자원 최대한으로 막아가면서 훗날을 도모해야겠습니다. 권희동 선수 영입 질문에는요, 카드가 맞아야 되고 너무 윗선에 카드를 원하면은 진행될 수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 부분은 정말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하나를 원하면 다른 하나를 반대급부로 내줘야 하는 게 트레이드이기 때문이죠. 외야는 두 자리가 확정적이죠. 채은성, 오그레디가 있고 이제 좌익수 정도가 현재로서는 경쟁을 해야 할 자리인데요. 매번 언급했지만 노수광, 이진영, 장진혁, 유상빈, 유로결, 최인호 등등 긁어본 선수, 노장 선수, 신예도 있고 자원은 꽤 많이 모아놨는데 뚜렷하게 성적을 내는 선수가 없는 굉장히 답답한 상황인 것은 맞습니다. 기존 자원을 유지하면서 하나의 빈자리를 채우는 것이 정말 어려운 자리가 단장님 자리라고 생각이 드네요. 한화 팬 입장에서 뭐라 뭐라 왈가왈부하기도 어려운 것이 트레이드 좌익수 자리 찾기 같습니다. 이 이야기는요, 이번 겨울 끝날 때까지 화제거리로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손혁 단장님은 경쟁 강조했죠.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젊은 선수들이 노장 선수가 이적 혹은 방출되면서 자연스럽게 그 자리를 차지한 경향이 있었죠. 실력이 무르익었다거나 경쟁에서 이겨서 얻은 자리라기보다는 그 노장 선수가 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얻게 된 경쟁이 부족한 상태에서 얻은 자리라는 생각이 강해 보였어요. 물론 프로 1군 자리가 녹록한 건 아니에요. 아무리 어려도 그 수준이 안 되면 그 자리에 앉아있을 수도 없죠. 하지만 한화는 그런 점이 가장 약했던 것 같습니다. 경쟁은 외부보다 내부에서 더 치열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1군이야. 내가 조금 못해도 나보다 더 잘하는 선수는 없어. 이런 생각을 갖는 순간 도태가 되는 거죠. 1등은요, 더 열심히 공부하고 연구한다고 하죠. 2등으로 떨어질까 봐요. 2등은 1등을 따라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1등은 그보다 더 노력한다고 합니다. 아마도 한화는 이런 노력이 부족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치열한 내부 경쟁은요, 정말 간절히 바라는 팀 내 기조예요. 그리고 선발 로테에 대해서는요, 용병, 용병, 김민우 정도까지가 안정적으로 로테에 들 수 있고, 장민재나 남지민, 문동주, 한승주, 김기중 선수 전부가 혹시 모를 상황을 위해서 대비가 돼야 하는 선수라고 합니다. 1+1으로 밝혀졌던 4, 5 선발은요, 그 선수들을 15번씩 선발로 내세우겠다는 생각이 아니다라고 밝히셨어요. 3년 정도를 돌아야 계산이 서는 선발이 되는데 김민우 정도까지가 그나마 계산이 서고 나머지 선수들은 이제 1년 정도를 뛰었거나 그렇지 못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대체할 수 있는 카드를 준비하겠다는 의미에서 1+1을 말씀하셨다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렸던 1+1이니까 내가 다음에 나갈 거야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래도 더 컨디션이 좋고 나은 투구를 하는 선수를 선발로 내세우겠다는 내부 경쟁에서 확장된 발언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문동주 선수에 대해서 질문을 받으셨는데요. 손가락 감각이 좋다고 답을 하셨습니다. 윤석민, 류현진 선수의 이름도 언급이 됐는데요. 사실 이정후 선수를 폭풍 삼진으로 잡았던 체인지업 구종은요, 로사도 코치와 캐치볼 연습을 하면서 익혔다고 하죠. 연습 때 배웠던 체인지업을 바로 실전에 사용할 수 있는 투수, 바로 그 선수가 문동주입니다. 앞날은 알 수는 없지만 투수 생활도 얼마 되지 않은 선수, 그 선수가 바로 문동주잖아요. 뛰어난 손가락 감각으로 변화구까지 익힌다면 정말 한국을 대표하는 투수로 성장 가능하지 않을까 감히 예견을 해봅니다. 야구밖에 모르는 사생활까지 문동주 선수 완벽합니다. 김서현 선수에 대해서도 질문을 받으셨는데요. 신인은 믿지 않는다. 속담과도 같은 <laughs> 표현을 하시면서 직구는 좋지만 변화구는 가다듬어야 하고 본인이 원한다고 해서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딱 잘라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개성적인 발언, 투수로서의 마음가짐은 너무나도 좋은 선수라고 평을 하셨어요. 올해 순위를 묻는 질문과 차명석 LG 단장님의 5강권 발언에 대해서는요, 꼴찌를 하려고 하는 팀은 없고 많은 단장님들이 걱정하는 것처럼 한화랑 만나면 좀 까다롭게 해드리려고 한다고 말씀하셨네요. 진짜 좀 까다롭게, 예? 만나면 성가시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버치 스미스 오그레디 계약에 대한 질문에는요, 버치 스미스가 부상을 갖고 있었지만 메디컬 체크를 두 군데에서 했고 이전 구단에서까지 확인을 했다고 말씀하시면서 어느 정도 리스크는 안고 가야 한다. 같은 투수로 똑같이 가봐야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당연한 말씀이신데 팬 입장에서는 킹엄, 카펜터처럼 시즌 초에 안 들어눕기만을 간절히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혹시 모를 이탈을 대비해서 이태양, 한승혁까지 준비했으니까 정말 무탈하게 지나가길 바라겠습니다. 터크먼을 대신해 오그레디를 뽑은 것은요, 역시나 큰 것을 쳐줄 선수가 필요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터크먼과는 전혀 다른 유형의 타자가 필요했다고 밝혔습니다. 터크먼, 노시환, 김인환 이런 중심 타선보다는 노시환, 채은성, 오그레디, 김인환이 주는 무게감이 더 커 보이는 것은 사실이죠. 자, 제가 정리한 손혁 단장님의 인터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구놀자였습니다.